<laughs> 감사합니다. 아침에 큰 박수를 주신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예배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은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모두가요, 언젠가는 이 땅에서의 삶을 마무리하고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아시죠? <laughs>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이제 주님의 앞에 서게 될 날을 곧 앞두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자녀들과 혹은 가족들, 이웃들, 제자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남기고 싶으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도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하고도 잊지 말아야 할 삶의 지혜를 남기고 떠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도 이렇게 어떤 메시지를 이 땅에 남기고 가면 좋을까 상상이 잘 가지 않지만 그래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직 자녀가 없지만 그래도 만약 제가 자녀들이 있고 제가 이제 주님 앞에 설 날이 앞두고 있다면 지금까지 짧지만 살아온 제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인생을 낭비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라고 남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읽은 저희 본문의 메시지는요, 바울이 옥중에서 자신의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전한 마지막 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이제 바울이 사역의 이제 마지막을 직감하면서 자기의 영적 아들이자 제자인 디모데에게 이제 남긴 유언의 메시지와도 같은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아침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디모데를 향하여 남겼던 마지막 이 신앙의 당부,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도 잊지 말아야 할 신앙의 원리를 저희가 한번 기억하면서 저희 마음 가운데 새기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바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바울은 디모데에게 엄히 명합니다. 바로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바울은요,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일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디모데에게도 신실하게 이어나갈 것을 이제 명령하는 거죠. 한마디로 자신이 살아왔던 삶을 제자인 디모데에게 영적인 이렇게 바통을 넘겨주는 장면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말씀을 전하라고 말하고 있나요? 바로 오래 참음과 가르침, 그리고 경책, 경계하며 권하라고 기록합니다. 바로 이 말씀을 권위 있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 같이 말세의 때는요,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듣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보다는 허탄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긴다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 속에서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상황과 분위기, 환경에 따라 좌지우지되고 변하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또 단호하게 용감하게 가르치고 때로는 경책하고 경계하며 변하라고 명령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 모두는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또 그 말씀을 살아가기로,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이 명령 앞에 동일하게 이 명령을 받을 텐데 이 말씀을 전파하기에 앞서 저는 먼저 저희가 이 말씀을 바로 아는 자가 되기를 소망해야 된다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이제 저희의 연약한 죄성은요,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기 원하지만 때때로 내 귀에 좋은 말씀, 또 내 마음에 흡족한 말씀을 쫓을 때가 많습니다. 또 그렇지 않더라도 적어도 내가 동의할 수 있고 내가 동의하기에 거리낌이 없는 말씀을 소화하고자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의 감정과 상황, 나의 기준들의 말씀을 맞추고 싶은 본성이겠죠. 저도 이제 사역자로 살아가면서 때때로 많은 분들의 이제 신앙의 고민을 들을 때가 있는데요. 이런 질문을 때때로 받을 때가 있습니다. 선교사님, 제가 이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말씀이 소화가 되지를 않아요. 먹어야 되는데 여기 탁 어딘가에 걸려서 소화가 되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 말씀을 알긴 아는데요. 사라지진 않아요. 이대로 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때로는 이 말씀이 너무 불편해요, 선교사님. 요즘 시대에 이 말씀은 적용이 되질 않잖아요. 이런 고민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 고민을 들었을 때 이 마음과 생각이 어디서 비롯되었을까 좀 곰곰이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그 고민을 하면서 깨닫게 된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죄된 어떤 연약함을 가진 인간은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불편하고 찔리고 동의되지 않음이 이상한 것은 아니겠구나. 이상하지 않을 수 있겠구나. 왜냐하면 저희의 마음과 생각이 항상 성경의 기준과 맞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 과연 말씀이 바뀌어야 할까요? 아니면 저희의 생각과 태도가 바뀌어야 할까요? 바로 저희의 생각과 태도가 말씀을 기준으로 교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희의 태도는 말씀이 뭔가 잘못됐는데 말씀이 좀 이 시대에 따라 변화돼야겠어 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러한 부분이 성경의 기준과 맞지 않구나. 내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구나. 나의 빨리 잘못된 태도와 생각을 돌이켜 거룩을 향한 삶으로 전환해야지. 이런 태도가 저희 가운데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제가 지난 학기 이제 신학교에서 종교 철학을 가르치시는 교수님의 수업을 들었는데요. 그 교수님이 이제 80대 은퇴 시기가 한참 지나신 교수님이셨어요. 교수님과 한 학기 동안 이 시대의 흐름 속에서 복음의 의미는 무엇인가 함께 고민하고 책을 읽고 매주 이제 메일을 주고받으며 토론을 하는 수업이 있었는데요. 저는 스스로 그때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평생을 교회 안에서만 자라왔고 저는 교회 밖을 떠난 적이 없고 대학도 신학교를 갔고 졸업하자마자 사역을 시작하면서 나름대로 건강한 신앙의 울타리 속에서 건강한 신앙을 갖고 기독교적 세계관을 잘 형성하면서 자라왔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진 이런 영적인 확신과 어떤 소신이 대부분 옳다고 믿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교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교회 안에서 자라왔다고 생각한 저도 얼마나 많은 이 세상의 시대 사조 가운데 영향을 받아왔는지 제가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인지하고 있지도 못했고 저의 연약함들이 있다고도 생각을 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이제 성경과 맞지 않는 저의 삶의 태도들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저는 그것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말씀 안에서 교정해가는 것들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신앙생활 가운데서 다듬어져 가는 것이죠. 바울도 디모데를 향하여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더더욱 성경이 말하는 진리가 아닌 거짓 선지자들의 속임수, 그리고 어떤 죄악된 인간의 마음에서 비롯된 잘못된 신앙의 원리들이 계속해서 나타날 텐데 그 가운데 권위 있고 참되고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흔들림 없이 전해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바울이 마지막 당부로 디모데에게 남긴 이 메시지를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을 전파하는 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저희의 삶을 또 비춰보고 그 말씀의 기준대로 저희의 삶을 재조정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권위 있게 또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바른 하나님의 말씀, 그 흔들리지 않고 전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 삶일까요? 오늘 본문 5절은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그러나 너는, 이렇게 거짓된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흔들려가는 것만 같은 이 시대 가운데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중하라는 것은요, 말할까 말까 신중하라는 의미로서의 신중함보다는 저희 모든 면에서 취하지 않고 정신이 깨어 있어서 이제 자제력을 갖춘 어떤 균형을 잡힌 상태를 유지하라는 뜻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즘에 이제 생각에 대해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함께 공동체적으로 보내고 있는데, 사탄은 참 저희의 생각을 통해서 저희를 공격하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저희의 생각이 사단에 의해서 지배되거나 사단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신중함으로 깨어있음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이 말씀을 듣고 지키고 선포하는 삶을 온전히 살아내야만, 온전히 살아갈 때 흔들리지 않고 말씀의 권위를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은 고난이 함께 따른다는 것을 이미 바울은 오늘 5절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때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에게 늘 듣기 좋은 말을 하지 않을 때가 있고, 사람들이 소화하고 싶지 않지만 반드시 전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며 저는 이런 유명한 책이 생각났어요. 미움받을 용기 아시죠? 미움받을 용기가 있어야 한다. 저희의 신앙생활에도 때때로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이 누군가의 마음에 조금 불편함을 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참되고 바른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말씀으로 선포하고 전해야 하는 것이죠. 저희가 살아가는 세상을 한번 보면 어떨까요? 진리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이유만으로 세상 가운데 미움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포하지 않고 진리를 따른다는 이유만으로 불이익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러나 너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신중하게 깨어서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고 때로는 고난이 따르더라도 마땅히 너희가 해야 할 일을 온전히 감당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생의 마지막을 앞둔 바울이 남긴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이 바울의 메시지가 혹시 너무 부담이 되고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을 이러한 삶을 살아왔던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바통을 이어주면서라고 말할 때에는 바울에게 한 가지 확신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 7절과 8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노니라.
아멘. 바울은요, 이 복음을 바른, 참되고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을 전하며 살아오면서 인생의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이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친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믿는다. 그리고 이 길을 걸어갈 너와 또 이 하나님의 다시 오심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이렇게 살아갈 모든 사람들에게도 동일할 것이다 라고 확신하고 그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바울이 확신했던 이 메시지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있을 줄을 믿습니다. 저희에게도 이 바울과 같은 소망이 이 아침에 동일하게 마음에 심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권위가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되시길 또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바른 말씀을 세상 가운데 담대히 선포하고 전하는 자들로 살아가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저희를 고난 가운데 거하게 할지라도 저희가 낙심하고 넘어지지 않는 것은 저희가 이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며 믿음을 지켜나갔을 때 하늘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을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믿으시죠? 아멘. 오늘 이 아침에 그 소망을 품으시며 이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가진 참된 신앙이 제가 되기 원합니다. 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신앙인이 제가 되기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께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거짓된 진리가 너무나도 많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다른 이야기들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또 저희의 마음에서도 저희의 죄된 연약한 본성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려 하기보다는 내 마음에 흡족하고 내 감정에 만족을 주는, 그리고 내가 듣기에 소화가 되는, 내가 동의하고 싶은 말씀들만을 듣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저희의 연약함을 회개하오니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바르고 참된 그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참되고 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 마음 가운데, 저희 생각 가운데 풍성히 새겨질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붙들어 달라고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자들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마지막 당부의 메시지를 전하며 이 참되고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 당부할 때, 어쩌면 그때 배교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자기 사욕을 따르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저희가 살아가는 오늘의 이 세상도 그와 비슷한 세상입니다. 하나님, 바른 말씀을 전할 때 그것이 틀렸다고 말하는 세상입니다. 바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만 하더라도 불이익을 받을 때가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저희가 더욱더 깨어서 신중하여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거짓된 마음들, 거짓된 속임수들이 저희의 생각과 마음에 들어올 때 그 생각과 마음을 거절하고 하나님 그 생각과 마음을 돌이켜 성경으로 하나님 저희의 기준과 가치관을 다시 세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된 말씀을 따르는 바른 신앙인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말씀을 저희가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거짓된 속임수를 전하는 자들을 향하여 바른 말씀을 선포하고 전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기 있게 담대히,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고난을 받을지라도 하나님 담대하게 이 말씀을 전하는 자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붙드는 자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의 생각과 마음 가운데 하나님 성령 하나님 도우셔서 바른 말씀과 진리의 말씀을 가득히 부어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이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저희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희 공동체가, 한 교회가 저희가 때때로 저희 공동체 가운데 많은 세상의 생각과 세상의 가치관들이 들어올지라도 그러한 생각을 담대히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을 세우는 그런 공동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깨어서 신중하여서 굳게 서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그런 공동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니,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저희 공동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공동체가 하나님 정말 믿음의 공동체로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다른 말들과 속임수들과 하나님의 연약함들 속에서 나오는 성경의 가치관에 따르지 않는 생각들 속에서 하나님 저희가 흔들리지 않고 성경에 저희의 시선과 생각을 하나님 집중하여서 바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흔들리지 않아서 하나님 정말 성경이 말하는 그 말씀을 바로 선포하고 성경이 말하는 대로 사랑하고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대로 저희가 살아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잘못된 말씀들이 저희 가운데 들어올지라도 그것들에 흔들리지 않고 온전하게 거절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 가운데 하나님 그런 흔들림이 있다면 주님 저희를 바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저희의 연약함이 있다면 하나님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온전히 저희가 말씀으로 저희의 시선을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시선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저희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저희의 마음과 태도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바른 신앙을 가진 공동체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공동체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공동체가 그런 바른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는 저희 교회 주님께서 성전을 속히 허락해 주시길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 저희께 주실 것을 저희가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영적으로나 저희 공동체적으로 주님께서 주실 이 새 성전을 위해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기대하는 마음으로 소망하는 마음으로 간구하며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이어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 공동체를 이렇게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저희 가운데 새 성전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다음 세대들이 마음껏 뛰놀며 예배할 수 있는 새 성전, 그리고 우리 여성들이 마음껏 기도하며 식사 교제할 수 있는 성전, 우리 그리고 남성들이 모여서 함께 운동하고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아름다운 성전, 그리고 마음껏 우리 LMC도 진행하고 새가족 교육도 진행하고 하나의 교육 프로그램들이 마음껏 진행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허락되는 그 성전, 그 예배 가운데 모두가 한자리에서 정말 넉넉한 공간 가운데서 드릴 수 있는 그 예배의 성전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성전을 저희가 꿈꾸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꿈꾸고 기도하고 소망하는 것이 저희에게 참 기쁨이 됩니다. 저희가 성전을 위해 기도할 수 있음에 참 감사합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니 하나님, 저희가 그 시간을 위해서 온전히 교회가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영적으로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또 공동체가 한마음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저희가 한마음이 될 수 있도록 공동체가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주실 때에 아, 이 모든 과정을 주님께서 인도하셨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이렇게 은혜 주셨다 고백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 공동체를 주님 지켜봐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리스도를 쫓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허락해 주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여, 주님, 우리 하나님 주님.